지난 4일 마카오 현지 MGM 호텔 1층 식당에서 만난 김승주 씨는 스스로를 마카오의 역사라 칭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는 2001년 7월 마카오에 와 15년 넘게 이른바 앵벌이로 살고 있다. 앵벌이는 도박으로 돈을 탕진하고 노숙 등을 하며 카지노를 전전하는 도박 중독자를 말한다. 앵벌이들은 카지노 업장을 찾은 한국인 관광객들에게 현지 정보를 주고 그 대가로 식사를 대접받거나 게임 칩을 뽀찌로 받아 다시 도박에 탐닉한다. 대부분 체류 기간이 만료된 불법 체류 신분인데다 생계가 막막한 탓에 통상 5년을 버티지 못하고 한국으로 귀국하거나 추방당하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김씨 같은 앵벌이는 마카오에서 흔히 볼 수 있고 인종도 다양하다. 한국인은 최소 100명이, 많을 때는 250명이 김씨처럼 마카오 밤거리를 헤맨다. 김씨 본인은
15년이나 앵벌이로 버틴 건 그만한 노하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마카오 하인들 사이에 도는 정보는 거의 다 나를 통해 유통됩니다.
김씨는 대학에 다닐 때만 해도 김씨는 전도 유명한 법학도였다고 합니다.
경북에서 고교 졸업하고 1984년 서울의 유명 사립대에 입학해 법학을 전공했습니다. 경기 남양주 천마산에 동굴 파고 사시 준비를 한 적도 있었지만 연이은 사신학방 후 벤츠에 뛰어들었지만 회사는 늘 빚에 떠들렸습니다. 이후 강원도로 이제 도장 파는 일을 하며 평범하게 살았으나 그것도 잠시였습니다. 3천만 원 정도 여윳돈이 모였을 때 한 지인이 나를 강원랜드로 안내한 게 시작이었습니다.
카지노는 신세계였다고 합니다. 1년을 일해 겨우 마련한 3천만 원이 그곳에서는 하루 만에 벌 수도 날릴 수도 있는 푼돈이었다. 정선 카지노를 들락거린 지 1년, 수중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 정신을 차릴 법도 했건만 불현듯 마카오가 그의 머리를 스쳤고 그는 마카오는 기회의 땅이라는 확신이 생겨 수중에 남아있는 돈을 탈탈 털어 무조건 달려왔다고 말했다. 당시 주머니의 돈은 35만 원이 전부였다. 15년 앵벌이 생활의 시작이었다.
처음에는 다른 앵벌이들 따라다니며 밥도 얻어먹고 살아가는 방법을 배웠어요. 서러운 일도 많이 겪었지만 악착같이 버텼습니다.
힘겨운 삶에도 마카오를 떠나지 못하는 이유는 따로 있었다. 김 씨는 바카라 게임을 통해 조금씩 돈을 불리다가 2006년 운 좋게 1억 원에 달하는 거액을 땄다. 그야말로 잭팟이었다.
그는 당시를 떠올리며 하룻밤에 수백억 원을 따는 사람들을 보다 보니 의외로 덤덤했다며 그때부터 바카라에 더욱 매진하기 시작했다고 회상했다. 하지만 1억 원이 허공 속으로 사라지는 데는 한 달이 채 걸리지 않았다. 그는 한 번 잭팟의 꿀맛을 경험한 뒤로 1억 원이 그다지 아깝지 않았다고 했다. 김 씨가 작은 손가방에서 꺼내 보인 기록지에는 그간 자신이 한 바카라 게임의 승패가 빼곡히 기록돼 있었다. 현재 그는 월세 700 홍콩 달러짜리 공동주택에 살고 있다. 10제곱미터 남짓한 방에서 필리핀, 캄보디아에서 온 룸메이트들과 함께 지낸다. 한국에 두고 온 부인과 두 딸과는 2년 전부터 완전히 연락이 끊겼다. 오직 누나와 이따금 연락을 주고받을 뿐이다. 김 씨는 가족들이 정말 보고 싶다며 말끝을 흐렸다. 하지만 이내 그래도 3천만 홍콩 달러를 딸 때까지 한국에 절대 돌아갈 생각이 없다며 자리를 털고 일어났다. 15년째 잭팟을 기다리며 인생 역전을 꿈꾸는 그의 뒤로 마카오의 네온사인이 번쩍였다.